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요 에이다 웡 바이오하자드 콜라보죠. 콜라보 캐릭터 스킬이 나와가지고 한번 같이 보려고 왔습니다. 한번 바로 상세하게 좀 봐볼 건데요. 자, 일단은 이름은 에이다 웡, 소속 부대는 BST, 타입은 화력형이고요. 무기는 로켓 런처, burst 스킬은 3burst, 코드는 전격 코드입니다. 최대 장탄수는 6발이고요. 재장전 시간은 2초라고 합니다. 자, 스킬 1 패시브 스킬이고요. 은밀한 지원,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직전에 버스트 스킬을 사용한 기본 버스트 단계가 스텝 3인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공격력 60%가 10초 유지로 증가하고요. 방어력 무시 데미지가 50%가 증가하면서 10초 유지가 되고요. 공격 데미지 비례 10% 회복이 되고 10초 유지라고 합니다. 자, full burst 타임 지속 중 2초마다 조준선에서 가장 가까운 공격 범위 내 적들에게 섬광수류탄 투척, 최종 공격력 420%가 방어력 무시 데미지로 들어가고요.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자신에게 섬광수류탄 투척 발동 시간 조건이 1초가 감소가 되고 10초 유지라고 합니다. 버스트 타임 동안만 딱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버스트 스킬입니다. 액티브 스킬이고요. 재사용 시간은 40초, 시크릿 에이전트 해가지고 자신에게 공격력 40%가 10초 유지가 되고요. 자신에게 공격력 증가 40%가 10초 유지가 되고요. 방어력 무시 데미지가 42%가 증가되면서 10초 유지가 됩니다. 특수 개조 효과가 있는데요. 기능은 차지 속도가 감소하는 대신 차지 데미지 증가 한 발 유지가 되고요. 효과는 차지 속도 300% 감소가 되고요. 효과 2, 차지 데미지 1500%가 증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에이다 웡의 이제 스킬을 좀 간단하게 봤는데요. 뭐 사실 이 스킬이랑 버스트 스킬은 크게 신경 쓸 영역이 아니기는 하거든요. 지금 당장 에이다 웡만 봤을 때는 크게 의미가 있나 싶은데 스킬 1 같은 경우가 제일 큽니다. 시공증, 이제 시전자 기준 공격력이 60%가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솔직히 제정신은 아닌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콜라보 캐릭터면은 이 정도는 하나쯤은 있어야지. 이 정도 토템 정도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뭐 진 발렌타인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에이다 웡 정도는 나는 납득이 되는 정도의 콜라보 성능입니다. 자, 한번 뷰모션도 같이 봐봅시다요.
My identity? Sorry, that's a secret. I am willing to hear your story, though.
720도 맞지? 아, 근데 섹시하다. 보이스가 섹시하다. 그리고 석궁을 쓰는구나. 타입은 런처인데 석궁을 쓰네.
오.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Reloading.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무난무난하네요. 차지가 이렇게 스노우 화이트처럼 딱 됐다가, 아, 저렇게 한 발을.
You'll have to take it from here. Reloading.
딱히 이번에는 뭔가가 막 임팩트가 크고 이런 거는 없네요. 그냥 무난무난하다. 그냥 무난한 콜라보 캐릭터가 나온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정도의 성능이면은 좀 납득이 되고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에이다는 여기까지 하고요. 진 발렌타인 나오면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끝!